역대급 컨텐츠가 만들어졌다. 아까 새우 먹었잖아, 새우. 창섭이 형이 새우처럼.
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 시작.
아니, 큐브 패밀리 아니에요? 큐브 패밀리.
请多多关心吧，一定要来呀！
저, 오늘 오늘 창섭이 형이 네, 선풍기를 좀 많이 바, 맞아가지고 머리가
선, 吹了太多电扇。
이거 저한테 주시면 내가 제 제가 할게요.
네. 어, 색깔도 약간 비슷.
네, 어디까지 했죠? 네, 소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문워크, 문워크.
어, 여기 아니에요? 네. 자, 이제 어, 이걸 양팔에 끼고. 네, 장난치지 마세요.
죄송합니다.
<laughs> 자, 창섭 씨랑 민혁 씨가.
아유, 창섭이 형 귀엽네. 귀여워, 귀여워.
넌 괜찮아?
난 괜찮아. 아, 난 괜찮아.
이창섭! 아이 이뻐라. 아이 정말 참 잘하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정말.
임현식.
오바, 오바 좀 하지 마.
서늘한 바람 살랑살랑살랑 불면 나뭇잎마다.
창섭이 형, 딱 세 번이다. 지금 두 번 틀렸어.
두근두근 떨리는 첫 엠씨. 첫 엠씨 이창섭입니다. 성공입니다.
나가서 해.
나가. 안녕.
오, 졌다, 이거 졌다, 이거 졌다, 이거 졌다, 이거 졌다, 이거 졌다, 이거 졌다. 아, 오, 졌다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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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다.
잡았어? 점령하고 형 바로 피 먹으러 가.
아, 이게 이렇게.
아, 그래도 일 킬 했다. 자랑스럽다.
아, 이렇게 기쁠 수가.
창섭이 형 사랑해. 창섭이 형, 어, 창섭이 형, 어, 창섭이 형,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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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